경상북도는 내달 2일부터 4일까지 3일간 구미코에서 식품의 미래, 경북에서 보다라는 주제로 지역 농식품의 우수성을 홍보하고 최신 식품 트렌드의 정보를 공유하기 위한 2022년 경북 농식품 산업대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대전은 농식품 트렌드관과 농업정책 홍보관, 23개의 시군 홍보관 및 식품기업관 특별전시관 등으로 구성됩니다. 또 식품산업정책 심포지엄, 농업경영컨설팅, TV홈쇼핑, 라이브커머스 등 식품기업에는 다양한 판로 개척과 정보의 장도 제공합니다. 이외에도 참관객을 위해 다양한 농식품을 체험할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도 마련됩니다. 농업정책 홍보관에서는 민선 8기 농정비전인 농업은 최첨단으로, 농촌은 힐링 공간으로의 통합 신공항 연계, 경상북도 푸드밸리 조성, 스마트팜 혁신밸리, 경북의 맛 팔방미인 프로젝트 사업을 소개합니다. 또 농식품 가공 육성, 유통판로 확대 사업 등 경북의 주요 농업 정책 등을 소개하며 귀촌, 귀농, 정책, 농업과 기업의 상생협력, 농업정책보험 상담센터로 구성됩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농식품 산업의 최신 트렌드부터 미래 먹거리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이곳 행사장에서 가족과 함께 경북의 맛을 보고 느끼는 기회를 가지기 바란다며 이번 행사를 통해 다양한 정보 교류와 새로운 판로를 개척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박예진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